뭐요? 왜요? 아저씨 깜빡이도 안 켜고 나오시고 저기 뒤에서 차 오는데 그냥 나오시고 모자란 거 있으시다고 거기서 멈추시는 거예요. 어떡하긴요. 절로 가서 다시 돌아오셔야죠. 지금 미안하단 깜빡이도 하나도 안 켜고 혼자 운전하세요? 뭐요? 왜요? 아저씨 깜빡이도 안 켜고 나오시고 저기 뒤에서 차 오는데 그냥 나오시고 모자란 거 있으시다고 거기서 멈추시는 거예요. 어떡하긴요. 절로 가서 다시 돌아오셔야죠. 지금 미안하단 깜빡이도 하나도 안 켜고 혼자 운전하세요?